야 정은아, 이 미친놈아, 네가 진짜 돌아도 완전히 돌아버렸구만. 아니 한나라 지도자란 놈이 이제 팔다 팔다 우리 동해 서해 바다까지 중국에다 팔아먹냐? 이 호로 자식아? 니놈 정신나간 핵실험으로 비자금 돈줄 좀 마르다고 세상에 업 조건을 냅다 팔아버렸다 이 말이야? 이런 개처방 같은 놈. 야 이마, 그래도 할 짓이 있고 못할 짓이 있지. 이건 아니잖아. 게다가 팔아먹으려면 제값이나 받고 팔아야지. 겨우 칠천오백만 달러가 뭔 소리냐. 너는 별도 없냐? 너그 바다가 그것밖에 안 돼? 이 썩을 새끼야? 너 이 자식 시도 때도 없이 인민들 위한답시고 뭐 애민정치니 뭐니 선전하고 그러던데 솔직히 나 같은 놈 눈에 굶주리는 인민들은 보이지 않지. 하긴 보이겠냐? 어민들한테 어업 생산을 높이라고 다그치면서 뒤에서 요렇게 어업권을 지새끼같이 몰래 팔아버리면 그 사람들 꼼짝없이 굶어 죽으란 소리잖아. 야, 이 새끼 완전 이중인격자네 그려. 야 정은아, 너 같은 놈을 뭐라고 하는지 아냐? 알아? 매국노야 매국노. 나라 팔아먹은 제이의 이한영이다 이 말이야. 너 같은 놈은 말이야, 한나라 지도자가 아니라 저기 정치범 수용소에서 한 오십 년은 썩어야 돼. 알겠어? 이 미친 호로 새끼.